구월 구일 화요일입니다. 흥해차창의 월진월향 숙차가 주문이 들어와서 개봉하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대나무 잎으로 포장을 했는데 묶은 건 이제 철사로 이렇게 묶은 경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노동지에서도 있었고 흥해차창도 보면 철사로 묶었네요. 자, 그리고 자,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. 맹해 고수 교목병차라고 써 있고요. 월진월향. 월진월향은 어, 오래되면 오래될수록, 그러니까 묵을수록 향과 맛이 좋아진다, 이런 뜻입니다. 월진월향은 보이차의 아주 대표적인 명사가 됐습니다. 이제 이천육 년산이고요. 삼백오십칠 그램입니다. 맹해 흥해차창 출품. 자, 동정보이차에서는 흥해차창의 숙차를 딱 그동안 두 번인가 통관을 했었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. 여기 정품이라고 써있네요. 정품 맹해 고수 교목병차. 자, 이 속에 보면 아주 큼지막하게 내표가 하나 더 들어있습니다. 자, 이거는 나중에 한번 읽어보시고요. 자, 이렇게 세 편. 잠깐만, 잠깐만. 대나무는 세월이 가면서 이렇게 막 상하고 뜯어지기도 했는데요. 그런데 그 안에 들어있는 차는 이렇게 잘 보관이 된 거 보면 이 대나무 잎으로 포장하는 게 참 굉장한 아이디어였다라는 새삼 대단합니다. 대나무 잎으로 포장을 하면 또 또는 온도를 조절해 주기도 하고요. 또 먼지가 유입되는 것도 막아주고 여러모로 발효에도 아주 좋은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. 이천육 년 순양병차 세 편, 구구칠팔 이천십 년 백일 네 편, 구구칠팔 이천십 년은 현재 삼십 그램 증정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요. 어, 네 개 같이 증정해드리고, 칠오팔팔 이천칠 년산 전차인데요. 이거 맛보시라고 요 샘플 하나 넣어드리고, 두충 고수홍차, 운남홍차 또 샘플로 드리고요. 자, 포랑산 숙차 용주 십구 년, 이무산 홍차 용주인데 춘추차창의 홍차는 쇄청을 해서 묵어도 구수한 맛과 단맛을 풍부하게 주니까 한번 맛보시고요.
자, 포랑산 숙차영주 이천이십 년산, 어, 요거는 두 알이 들었습니다. 오 그램짜리. 이것도 맛보시라고 같이 포장해서 넣어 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포장하겠습니다.